오늘 시간에는 사람다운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람다운 사람, 사람다운 사람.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사람이 되라. 무엇 뭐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그럽니다. 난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업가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정치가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예술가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그렇습니다. 사람은 많으나 사람다운 사람이 없다는 말을 합니다. 교인은 많으나 신자다운 신자가 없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인간성 회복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란 다른 동물과는 다른 인간다운 특성을 가리키는 말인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함으로 인해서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사람다운 사람이 되고 인간다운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첫 아담, 하나님 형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요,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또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거룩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지혜로워서 에덴 동산을 관리하고 생물들을 다스렸으며 가정을 이루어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 서로 살아가는 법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인간다운 모습이요, 또 사람다운 모습이요, 또 하나님의 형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인류의 첫 번째 비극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법을 어김으로 인하여 죄를 짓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즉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영혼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생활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육신의 생명이 저주를 받아서 유한한 생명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지혜로움을 상실했습니다. 또 서로 사랑하는 대신에 미움이 들어서게 되었고 그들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제 땀 흘려야 일해야 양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고 해산의 고통을 당해야 자녀를 낳을 수 있게 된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인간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양손과 양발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 빌려 죽게 만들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만 하면, 그러므로 모든 인간들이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기만 하면 하나님 주시는 복을 다시 찾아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아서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성 회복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사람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오늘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신앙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신앙 있는 사람. 신앙의 사람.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실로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신앙이 없이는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지식이 있고, 아무리 가문이 좋고, 아무리 건강이 있고, 아무리 아름다움이 있고, 명예, 권세와 물질을 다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신앙이 없는 사람은 사람다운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형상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앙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다운 사람은 하나님과 떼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는 누구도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만이 사람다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 먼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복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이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한없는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그뿐이 아닙니다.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누구를 예수를 믿기만 하면, 신앙을 갖기만 하면, 아브라함 같은 신앙을 갖기만 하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다 주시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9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말씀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구원과 축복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약속으로 가득 찬 책인 것입니다. 성경 66권 속에 무려 3만여 이상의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저 하늘이 꺼지고 이 땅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1점이라도 변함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주시는 약속이신 것입니다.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약속을 믿는 사람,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분명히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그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민수기 13장 1절 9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리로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처럼 신앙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지켜주셨습니다. 환난을 이기가셨습니다. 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기적을 체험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 신실로 신앙한 사람들에게 믿음 주시고 힘주고 능력 주셔서 넉넉하게 이기고 승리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아브라함 말고도요 성경에 수없이 많이 기록되었습니다. 요셉이 그렇습니다. 이삭이 그렇습니다. 야곱도 그렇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엘리야도 그렇습니다. 다니엘도 그렇습니다. 다니엘 한번 얘기해 볼까요? 다니엘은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시대에 출생해서 여호야김 왕 3년에 느부갓네살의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입니다. 그는 어렸지만 총명했습니다. 그는 지혜로웠습니다. 또 그는 아주 신앙인의 사람이었습니다. 신앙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포로 잡혀간 곳에서 페르시아의 국무총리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가 유대인으로서 왕의 총을 받자 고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시기했습니다. 그 약점을 찾아서 그를 왕에게 고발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니엘은요, 자기 일에 너무나 충실했습니다. 부정을 절대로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흠이 없습니다. 그래 아무리 찾아봐도 그에게 흠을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중 그들은 다니엘이 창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하, 이것을 통해서 저 사람을 잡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 지도자들이 왕을 찾아갔습니다. 앞으로 30일 동안 왕 외에 누구에도 절하지 말게 하소서. 왕 외에 누구에게도 기도하지 말게 하소서. 만약에 30일 동안 정한 기간 동안에 왕 외에 누구에게 절하거나 누구에게 기도하면 그 사람을 벌을 주는데 사자굴 속에 넣어서 죽이는 그런 벌을 주십시다. 왕이 어리석게도 그 말을 들어서 결정을 했습니다. 어인을 찍었습니다. 그러나서 그 지도자들이 다니엘 집에 가봅니다. 물론 다니엘도 국무총리입니다. 다니엘도 그 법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런 어인이 지킨 명령이 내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전과 똑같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 시간을 정한 시간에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자기 얼굴을 두고 똑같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환난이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지만 그러나 환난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신앙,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신앙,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신앙을 계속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 왕에게 잡혀갔습니다. 왕은 어인을 찍어서까지 법령을 내린 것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왕이 그 다니엘을 사랑하지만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불쌍히 보았습니다. 다니엘이 죽었을 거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죽었나요? 사자굴 속에 들어간 다니엘을 누가 지켰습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사자의 입을 봉해 주셨고 사자의 마음을 움직여서 오히려 다니엘의 친구가 되게 해줄지언정 다니엘을 해치는 사자가 아니고 함께 놀 수 있는 사자로 만들어 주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 하나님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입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 환난이 오나 핍박이 오나 고통이 오나 역경이 오나 질병이 오나 신앙 있는 사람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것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 있는 사람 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같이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다니엘같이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신앙이 있는 아브라함과 다니엘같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신앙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 것입니다. 믿음을 저버린 아담처럼 살지 말고 믿음이 있는 사람 아브라함이나 이삭과 야곱이나 다니엘처럼 우리가 살아갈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신앙이 있는 사람은 사람답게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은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절대로 뒤로 물러갈 수가 없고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치료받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원수마귀를 물리치고 믿음으로 주 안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것 믿으시면 아멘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할 수 있거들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말씀했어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바울이 말씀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주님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답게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신앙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용 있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신용 있는 사람. 신용 있는 사람. 그렇습니다. 신앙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면 신용은 사람을 믿는 것입니다. 신앙이 대신 계명에 해당된다면 신용은 대인 계명에 해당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한 신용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도 사람들에게 신용을 받지 못하면, 사람들에게 신용을 잃어버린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보고 사람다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신앙이 있다면 신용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실로 신용 있는 사람 되어야 사람다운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에게 대한 신용을 항상 지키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서로 믿는 이 사회가 되어졌을 때 이 사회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회요, 살기 좋은 사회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불신하고 경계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것은 지옥과도 같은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서로에게 신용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상하 간에 신용 있는 사람, 부자 간에 신용 있는 사람, 부부 간에 신용이 있는 사람, 형과 동생, 형제 간에 신용이 있는 사람, 이웃 간에 신용이 있는 사람, 성도와 성도끼리 신용이 있는 사람, 죄종과 지도종들끼리 신용이 있는 사람, 지도자와 지도자끼리 신용이 있는 사람, 정말 우리는 신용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10계명에서 제9계명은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타인에게 신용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명령이요 도덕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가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사람들에게로 신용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신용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신용을 자주 말합니다. 그만큼 사회가 신용을 찾아보기 어려운 사회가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많은 은행을 비롯해서 각종 기업체에서 자기 은행은 신용이 있다, 우리 기업은 신용이 있다, 우리 상품은 신용이 있다, 그래서 신용을 많이 말합니다. 그래서 신용을 못 도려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경쟁을 벌입니다. 많은 정치하는 사람들도요, 자기를 믿어달라고 외칩니다. 자기를 신용해달라고 외칩니다. 실제로 이 모든 영역에서 각종 비리와 부정이 저지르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인 것입니다. 신용 있다고 말하지만 과연 신용이 있냐 그 말인 것입니다. 신용을 말하지만 과연 신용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냐 그 말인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사람다운 삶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용이 없는 삶은 사람다운 삶이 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과연 정말 사람다운 삶은 무엇이냐? 신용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해방 전에 독립운동을 위해서 많은 지도를 했던 분 중에 한 분이신 안창호 선생님의 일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1884년 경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분은 누가 말해도 지도자입니다. 정치가입니다. 또 뿐 아니라 그는 사상가입니다. 그는 어찌하든지 사회를 개조해 보려고 무단히 애를 쓰고 힘쓰고 외쳤던 분입니다. 그분은 1938년 61세 때 옥고를 치르다가 병환 중에 순국하셨습니다. 평소 그는 재미교포에게 3대 신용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 첫째가 뭐냐? 한국인의 말을 보증수표처럼 믿을 수 있게 해야 한다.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민 가서 삽니다. 사탕수수밭에 일하기도 하고 공장에서 근로자로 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재미교포들에게 항상 외친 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한국인의 말을 보증수표처럼 믿을 수 있게 해야 한다. 두 번째는 한국인의 기술자, 노동자에게 마음 놓고 일을 시킬 수 있어야 한다. 사탕수수밭의 주인이나 큰 공장의 주인들이 한국 사람을 채용해서 일을 시켜야 하는데 신용 없으면 일을 못 시키잖아요. 그러니 한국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이냐? 한국인의 기술자, 한국인의 노동자에게 마음 놓고 일을 시킬 수 있도록 기술자나 노동자가 신용이 있어야 한다. 또 세 번째는 한국인의 상점에서 마음 놓고 물건을 살 수 있어야 한다. 그때나 지금이나 미국 가서 장사하는 분들이 많아요. 미국에 사는 미국인들이 한국인 상점에선 마음 놓고 의심 없이 신용 있게 물건을 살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 그것이 안창호 선생이 미국에 살고 있는 교민들에게 목이 터져라 외친 말 중에 한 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지혜왕 솔로몬 왕이 가르친 잠언에서 다시 정말로 우리가 신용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배워야 할 것입니다. 잠언서 6장 16절로 19절입니다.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6, 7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그렇습니다. 솔로몬 왕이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 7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첫째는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또 그 외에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또 잠언을 기록한 야게의 아들 아굴은 경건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다음과 같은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30장 8절로 9절입니다. 허탄과 거짓말에게서 멀리하게 하옵시며 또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 사나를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야게의 아들 아굴이 경건하게 살면서 하나님 앞에 꼭 두 가지 위해서 기도했다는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잠언서의 내용을 통해서는 또 독립운동가 안창호 선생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우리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임과 동시에 거짓 없이 신용을 줄 수 있는 사람, 신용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요, 사람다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진을 바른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사람다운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꼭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이냐? 신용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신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신임 받는 사람. 신임 받는 사람. 그렇습니다. 이는 진정으로 신앙과 신용을 갖춤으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신임을 얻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신임을 얻어야 합니다. 믿는 자로서 하나님께 신임을 얻고 또 사람에게 참 성도라 인정을 날마다 받고 살아가야 할 것인 것입니다. 직장에서 또 일터에서 신임을 얻어서 꼭 필요한 일꾼이라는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정받고 살아가는 사회야말로 우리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회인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주고 인정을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님 형상을 그대로 지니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우리와 똑같이 사셨지만 하나님과 사람에게 모두 신임을 얻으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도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진실로 사람다운 사람이라면 하나님께도 인정을 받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인정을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그 예수님으로 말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우리들도요, 누구를 닮아가야 합니까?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오늘 누구처럼 살아가야 합니까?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모델로 삼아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또 그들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은 믿음의 사람이셨습니다. 온갖 멸시와 조롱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사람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를 믿었습니다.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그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가 가신 길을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참으로 신앙과 신용과 신임의 사람이셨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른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보혜사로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시야말로 사람다운 사람이요 영원하고 변함없으신 참 사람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이라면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이냐? 그 예수님을 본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가장 이상적인 인간의 삶을 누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기 좋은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누구 탓할 게 아닙니다. 내가 먼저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다운 사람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태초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 속에 부어주신 하나님 형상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불의한 인간이 그 형상을 모두 상실하고 인간다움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부터라도 주님이 예비하신 그 구원의 길을 따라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우리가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에 충만해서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하나님 형상을 회복해야 할 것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를 씻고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 형상을 다시 찾아야 된다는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은 하나님 대하여 신앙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은 이웃에 대하여 신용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신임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세 가지는 신앙의 삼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 신용, 신임. 이 신앙의 삼덕을 갖추고 살아갈 때 우리는 과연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으로 부족함이 없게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할 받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나로 인하여 가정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또 나로 인해 사회가 더 변화되고 안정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진실로 심령 천국, 가정 천국, 직장 천국, 생활 천국, 교회 천국, 민족 천국, 이 사회가 아름답게 변화되어져 갈 것 정말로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제일 필요한 것은 뭐냐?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신용이 있어야 합니다. 신임을 받아야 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요, 신앙은 있는데 신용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안타까운 것은요, 세상에 살면서 의롭게 윤리와 도덕을 잘 지켜서 신용이 틀림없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없습니다. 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있는데 신용이 없어도 안 되고, 신용은 있는데 신앙이 없어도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먼저 영혼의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처럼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간구를 간구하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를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우리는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향한 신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도 신임을 받고 사람에게도 신임을 받는 사람은 분명히 사람다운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찾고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인간성을 회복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을수록 가정이 행복할 것이요, 사회는 안정될 것이고, 진실로 사회가 번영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인 것입니다. 사랑 성도님들이여, 우리 모두가 다 사람답게 삽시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 인간성을 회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이제 신앙생활 잘하고 우리가 신용 있는 삶을 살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신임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이 되기 위한 것보다 먼저 내 자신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이 먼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형상과 모양을 되찾아서 인간성을 회복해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우리 모두 각자 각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